오늘은 전반적으로 장이 좋았습니다. 빅스 지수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4대 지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이 끈 건 역시나 엔비디아였는데요. 엔비디아 주가가 딥시크 사태 이후로 등락을 거치면서 시들시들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모처럼 만에 5% 넘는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결국 딥시크 등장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딥시크로 대표되는 효율화된 AI 모델이 AI에 들어가는 칩을 더 적게 만들고 최신 칩 수요도 줄이면서 엔비디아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가 딥시크 이후에 다시 나온 것이죠. 하지만 어제 구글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알파벳이죠. 정작 알파벳 주가는 이 클라우드 매출 성장 부진한 것으로 나오면서 폭락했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AI 지출에 올해만 750억 달러 투자하겠다. 많이 투자하겠다. 이런 점이 시장 관심을 다시 엔비디아를 비롯한 칩 업체로 돌리면서 이날 엔비디아가 완전히 반사 이익을 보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AI 투자를 한다. 이 얘기는 막대한 전력이 들어가는 전력 투자 역시 함께 동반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투자 심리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오늘 대표 원전주 뉴스케일 파워 주가 급등한 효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ISM 서비스업 PMI 지수 발표 있었는데요. 이게 52.8 찍었습니다. 지난 12월 나온 54.0에서 1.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시장 기대도 조금 밑돌았습니다. 54.2였죠. 다만 기준치인 50을 넘었기 때문에 여전히 확장 국면인 것은 여전하지만 시장은 그동안 활황을 보였던 미국 서비스업 경기가 다소 톤 다운되는 그런 쪽으로 받아들였고, 그래서 이날 장기물 금리를 보시면요. 장기물 금리, 10년물 금리가 하락하면서 오늘 4.4% 초반까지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낮아진 장기물 금리는 증시 valuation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증시가 더 오를 수 있게 하는 그런 투심 강화로 내러티브가 연결이 되는데요. 실제로 10년물 금리가 불과 1월 중순에 5%를 위협하면서 4.8 찍으면서 투심을 크게 억누른 것과 비교하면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아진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지만 이 트럼프 집권 전후로 관세와 장기물 금리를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좀 달라졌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이 이전까지는 트럼프 임기 개시 이후까지도 관세 공포가 커지면 이게 인플레를 유발할 거란 걱정에 장기물 금리를 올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는데, 정작 멕시코와 캐나다를 상대로 미국이 관세를 발표하고 발효 직전까지 가니까 어땠습니까? 기억이 나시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관세 부과가 코앞이 되니까 이게 경기 둔화를 초래할 거라고 시장이 스탠스를 바꾸면서 갑자기 그때 장기물 금리를 내려버린 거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분명히 며칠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멕시코 관세부가 한 달 연기됐다 이런 소식 나오자마자 반대로 다시 10년물 금리가 상승으로 방향을 틀었거든요. 성장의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이제 달라진 내러티브에서는 관세는 경기 둔화, 경기 침체로 아이디어가 연결이 되면서 오히려 10년물 금리를 내리는 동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좀 바뀌었다 상황이. 시장이 판단을 바꿨다. 물론 앞으로 또 바뀔 수 있지만 중요한 변화가 있었다. 이런 좀 가져가셔야 되고, 그러나 시장이 이렇게 판단을 바꾸기 이전 그 전에 다수설을 이뤘던 그게 아니다. 무슨 소리냐? 관세는 인플레를 높이는 요인이다. inflationary 한 것이다. 관세 부과는 물가 상승을 초래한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이 얘기를 다시 일깨우는 전문가 의견이 오늘 있었습니다. 그것도 연준에서 가장 비둘기 포지션을 전담하고 있는 시카고 연은의 굴스비 총재가 그 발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평소에 굴스비가 최근까지도 굉장히 비둘기적인 발언을 했죠. 근데 오늘 좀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는데 그중 하나는 대규모 관세와 격화하는 무역 전쟁이다. 만약에 올해 인플레가 상승하거나 진전이 멈춘다면 연준은 인플레가 경제 과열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관세에서 비롯된 것인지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것이다. 그 차이를 구분하는 것이 연준이 언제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아니면 아예 움직이지 말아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우려 섞인 발언을 했고요. 굴스비 총재가 또 말하기를 관세가 더 많은 국가나 더 많은 품목, 더 높은 비율로 적용될 수가 있어서 2018년 트럼프 임기 첫 번째보다 더 오래 지속될 수 있고, 그리고 중국을 놓고서도 18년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이미 이 중국에서 빠져나오기 쉬운 거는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남은 거는 오히려 더 대체가 어려운 품목일 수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인플레 미치는 영향이 더 클 수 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굴스비가 총재를 맡고 있는 이 시카고 지역, 이 시카고 부근은 미국 자동차 산업을 대표하는 곳이죠. 그래서 자동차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가 굴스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 부품이 value chain에 따라서 이 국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조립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더 우려가 된다. 굴스비 총재 의견으로는 관세가 심지어 중첩될 수 있다. 그래서 관세가 직접 자동차를 사는 소비자에게 다 매겨지지 않더라도 인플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고, 결국 제조업체, 소비자 이 가운데 있는 공급업체들이 그 비용을 상당히 떠안을 수 있고, 가뜩이나 마진이 별로 없는데 이 경우 공급업체들이 파산을 할 수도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그러면? 코로나 이후 그때 한창 문제였던 공급망 붕괴가 또 나올 수 있다. 이런 우려죠. 공급망 붕괴, 즉 수요 공급 곡선에서 공급곡선이 왼쪽으로 가는 균형점이 B에서 A로 이동하는 이 현상, 그러면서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GDP를 내리는 최악의 효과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굴스비 총재가 우려하는 것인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연준 최고의 비둘기인 굴스비가 정말 몇 년 만에 이렇게 세게 얘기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진심을 한번 헤아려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화를 잘 안 내는 사람이 진짜 화를 내면은 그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굴스비의 이번 발언은 거의 그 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은 다시 바뀐 패러다임에서는 시장 판단이 관세는 디플레를 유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시장이 다소 톤을 바꿨지만 지금 굴스비는 그게 아니다. 관세는 물가 상승과 GDP 하락, 즉 스태그를 부추기는 강력한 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 시작했다는 점 여러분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가자지구를 재개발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쇼킹한 발언이었고 민주당 안에서도 우려 섞인 발언, 말도 안 된다 얘기가 많이 나왔고 유럽 국가들도 이것은 합당한 조치가 아니다, 실현 가능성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폭풍 같은 발언이었는데 글쎄요, 결국 이 디벨로퍼 출신인 그의 DNA가 꿈틀대는 것인지 궁금한데 현실적으로 이 가자지구에 사는 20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을 이동시킬 수가 있겠느냐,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아마도 이 사람들이 여기에 땅 문서도 있을 거고 등기가 있을 거잖아요. 거기도 집 문서도 있을 거고 가게도 있을 거고 아마 그게 전 재산일 텐데 다 비우고 나가라, 이게 현실적으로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런 식일 수는 있겠죠. 우리가 재개발하듯이 분양권을 주고 내보냈다가 다시 입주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하고 있는지 그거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다만 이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결국은 3저 저유가, 저물가, 저금리 이 시나리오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트럼프가 본인의 오랜 철학을 어쩌면 버리고 있다. 뭐랄까 좋게 말하면 유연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즉흥적이다. 왜냐면 트럼프를 관통하는 하나의 패러다임 뭡니까? 비개입주의죠. 비개입주의. 세계 경찰 노릇을 미국이 하면서 돈 낭비하고 사람 낭비하는 거 너무 싫다. 이게 트럼프의 오랜 정치 철학 아닙니까? 트럼프 1기 때도 그랬고 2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점이 먹혔기 때문에 트럼프가 처음에 당선이 될 수 있었는데, 근데 지금 결국 가자지구를 놓고서는 오히려 개입주의의 끝판왕적인 행보를 보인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어떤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이걸 한다기보다는 철저하게 실리주의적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성향으로 봤을 때 결국 이게 미국의 이익이 된다고 판단하기 때문일 텐데요. 이런 게 추후 중동 정책을 바라보는 트럼프의 변화된 모습을 알려주는 첫 걸음일 수 있어서 그 점에 주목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트럼프가 아는 것 같아요. 이 중동에서의 영향력 확대 없이 저유가, 저물가 시나리오 가동이 힘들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 내 기름 채굴을 늘리는 것은 어차피 물리적으로 전문가 의견에 따르면 단기간에 1, 2년 안에는 힘듭니다. 결국 단기적으로는 사우디와 오펙이 더 뽑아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말을 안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우디는 사실 고유가를 원하는 나라고 또 과거는 사우디와 미국이 굉장히 끈끈했지만 지금은 많이 시들하잖아요. 이해관계가 많이 줄었죠. 그래서 어쩌면 가자지구 부동산 개발이란 이 플랜은 겉으로는 이런 미국의 원대한 비전 이런 걸 때려놓고 결국은 이런 저유가를 위해서 중동 개입을 활성화하려는 트럼프의 복선이 아닐까, 이런 점 한번 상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ADP 고용보고서는 시장 예상을 웃도는 정도로 잘 나왔지만 지금 머스크 정부 효율화를 위해서 굉장히 정부 인력을 과감하게 줄이는 시도를 하고 있고, 최근 세일즈포스닷컴 보시면 1000명 감원을 했고 지난번 영상 보내드렸지만 버크셔도 자회사 다 합쳐서 4000명 줄었거든요. 전반적으로 이 채용시장이 활황이다라고는 볼 수 없는 상황인데 결국 이런 게 중첩되면서 고용의 둔화가 실업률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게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을 다시 높일 수 있는 그런 이 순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늘 ADP 고용보고서는 일단 잘 나왔지만 이거랑 괴리된 숫자가 나온 경우도 많기 때문에 결국 금요일 나오는 미국 정부 고용 공식 데이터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하는 상황이라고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